그 말에 속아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야구를 하겠다 해서 딱 그게 첫 시작인 것 같아요.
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도 부산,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표현이죠. 부산 시민들의 야구에 대한 애정이 이 단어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올해도 FA 시장이 참 뜨거웠습니다. 롯데자이언츠에서는 정훈 선수와 계약에 성공하면서 올 시즌에도 정훈 선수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게 됐는데요. 오늘은 롯데자이언츠의 정훈 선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롯데자이언츠 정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지금 팬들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한 해 성과가 굉장히 많이 있으셨습니다. 기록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성과를 꼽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그래도 2년 연속 성적을 유지했다는 거에 대한 거기에 대한 부분이 가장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,
네.
나이가 먹을수록 타점 홈런이 조금 늘어난다는 거, 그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 FA도 성공을 하실 수 있게 됐겠죠.
네.
FA 이제 딱 성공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일단 제일 큰 거는 저 스스로한테 고생했다고 말을 제일 먼저 해준 것 같아요.
네.
나머지 부분들은 부수적인 거고, 그런 감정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기록이 정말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으신데 이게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이렇게 기록을 점점 향상시킬 수 있었던 데에는 어떤 노력이 있었을까요?
중간에 <laughs> 제가 한번 굉장히 안 좋았던 기간이 있어가지고 한 4, 5년 정도 그 정도 되는데, 그때는 좀 변명하기 바빴던 것 같아요.
네.
저도 나한테도 기회를 주면 할 수 있다는 그런 변명들로 4, 5년을 보냈는데, 이제 나이가 더 들면서 받아들이고 다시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하니까 조금 좋아지지 않았나.
네. 그래서 팬들이 올해 정훈 선수에 거는 기대가 상당할 것 같거든요. 올해 선수 개인의 목표는 어디까지 잡으셨나요?
큰 목표보다는 일단 90타점에 20홈런을 목표로 두고 있고요.
네.
나머지는 이제 하면서 또 조율해야 될 부분이고, 저희는 팀 성적이 1번이죠, 일단.
네. 그렇죠.
네.
지금 팀 성적은 어디까지 목표로 생각하세요?
딱 5등입니다. <laughs> 네.
5등이요. 네.
진짜 현실적으로
네.
5등 정도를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5등 안에 들면은 이제 가을 야구를 시작하면서 승산이 있다.
네. 네.
이렇게 보시는 거군요.
단기전이야 어찌 될지 모르니까.
네. 가을 야구에 대한 경험이 있으신가요?
<laughs> 있긴 있습니다. 네.
네. 그때 어떠셨어요?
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, 그때는 주전으로 시합을 안 나갈 때여가지고, 이제 그때는 뭐 크게 와닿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냥 뭐.
그리고 그때는 워낙 이제 팀의 상승세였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나도 가을 야구에 나가볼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상당하셨을 것 같은데 롯데 팬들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플레이오프에 나가는 것에 대한 그 목마름이 있습니다. 올해 좀 해소해 볼 수 있을까요?
<laughs> 근데 제가 지금까지 너무 한 5년, 6년, 7년 동안 계속 인터뷰할 때마다 팬들한테 올해는 가을 야구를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
네. 네.
이제는 그런 말씀드리기도 죄송스럽고 그냥 믿고 좀 기다려 주시면 언젠가는 가지 않겠습니까?
네. 네. 네, 그만큼 많은 지금 부담도 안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라는 상황까지 터져버렸습니다. 코로나19 시대에 선수들이 어떻게 2년이 넘는 긴 시간을 버티고 있는지 팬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어떻게 지내셨나요, 그동안?
일단 뭐 외출을 자제하고 대부분 운동을 정해진 장소에서만 하고 그거랑 뭐 육아하면서 지냈죠.
네, 육아요.
네.
<laughs> 가장으로서의 정훈 선수의 모습은 어떨지 팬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
굉장히 자상한 아빠인 것 같습니다.
스스로 생각하기에도요?
아직까지는 아직 뭐 크게 소리 한번 지른 적 없기 때문에.
네.
네.
정말요. 아, 진짜 꿀이 뚝뚝 떨어지시는군요. 아이들 볼 때마다.
네, 뭐 아직 이제 지우가 4살이 됐는데 말 안 듣잖아요.
네.
그래도 아직까지 크게 막 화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보통 이제 운동선수들이 방송에 나와서 얘기할 때 운동보다 육아가 더 힘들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. 정훈 선수도 동감하시나요?
너무 너무 공감하고 육아 1시간 할 때 운동을 4시간 하겠습니다.
그 정도의, 아, 그렇군요.
네, 그 정도로 힘드니까.
동계훈련이 이제 또 지금은 코로나19 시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.
네.
가족들과 이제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다는 이제 장점도 있겠지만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 동계훈련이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?
네, 뭐 상동의 시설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큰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올해 정훈 선수는 롯데자이언츠에서 다시 활약을 할 수 있게 됐지만 또 팀을 떠난 선수들도 많이 있습니다. 어깨가 더 무거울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뭐 아섭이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아섭이의 내 선택이기 때문에.
선택이죠. 네.
근데 또 프로는 아섭이 자리에 누군가 분명 나타납니다. 제가 뭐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또 어린 친구들이 외야수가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뭐 올해 분명 누군가 튀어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손아섭 선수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롯데 오랫동안 생활을 하시면서 팀을 떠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. 이렇게 친했던 같은 팀 선수들이 이적을 해서 상대팀 선수로 만나게 되면 기분이 어떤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문호랑 좀 많이, 김문호 선수랑 많이 친했었는데 이제 문호 마지막 야구를 한화에 가서 했는데 별로 강한 느낌은 못 받았고요.
네. 네.
<laughs> 그냥 같이 있을 때가 더 강해 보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이런 모습들을 팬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끝까지 지금 롯데를 믿고 기다려주시는 것 같은데요. 정훈 선수가 처음에 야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가 궁금합니다. 사실 이게 그냥 노력만으로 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분명히 누군가가 재능을 발견을 해서 선수가 이 꾸준한 노력으로 지금까지 올라오시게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시작하셨나요?
제가 다니는 초등학교에 야구부가 있었고 이렇게 집에 가는 길에 한번 와서 해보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너무, 너무 잘한다고 이제 칭찬을 해주시니까 제가 그 말에 속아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야구를 하겠다 해서 딱 그게 첫 시작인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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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선수들이 대부분 보면 다들 우연한 기회에 시작을 하셨는데 정말 프로 선수까지 오시게 됐더라고요.
네.
그게 정말 참 대단한 인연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훈 선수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참 쉽지 않은 과정들을 많이 겪으셨던 것 같습니다. 일단 2006년에 신고 선수로 시작을 하셨는데 다른 선수와 다르게 또 현역으로 입대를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프로 생활을 하시게 됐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버티셨는지가 참 궁금합니다.
저도 어린 나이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 20살 갓 성인이 되자마자 이 방출이라는 그런 처음 겪어보는 그런 방출 당해가지고 많이 힘들었죠.
네.
많이 힘들었고
그렇죠.
그 방황 아닌 방황을 좀 했었죠.
네.
어디 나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근데 또 우연찮게 군대에 또 제가 지원을 빨리 갔다 와야겠다라는 갑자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래 군대라도 갔다 오자.
네. 네.
갔다 오면 뭐라도 되겠지. 이렇게 해서 군대를 좀 지원해서 빨리 간 편이죠, 제가.
네. 네. 근데 현역으로 입대하게 되면은 연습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지금 제대한 이후에 프로에 입단을 하셨단 말이에요. 그 과정을 메우는 작업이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.
근데 입대할 당시에는 야구를 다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야구에 대한 그런 건 없었죠, 아예.
아,
가서 운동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군대 가서도 축구만 했고 <laughs> 제가 축구도 좋아하는데 딴 건 야구에 관한 운동은 일철 하지 않았습니다.
네. 네. 아, 근데 그럼 제대 후에 정말 절실함과 그 노력으로 그간의 공백을 메우셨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특이한 타격 자세에 대해서 이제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지금 정훈 선수는 어퍼스윙을 구사하는데 팬들이 이 어퍼스윙을 그렇게 자주 하게 되면은 부상이 좀 많이 생기는 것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한 염려도 상당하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근데 늘 해온 폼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꾸면 저는 오히려 더 부상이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
네. 네.
제가 지금 이렇게 치는 거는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쳐왔기 때문에 제 몸도
네. 그러면 지금 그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포즈를 처음에 이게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이 동작을 이제 굳히시게 된 건가요?
그런 건 아니죠. 그러니까 너무 오래 이 자세로 쳐왔기 때문에 다른 이렇게 더 좋은 자세로 바꾸려 해도 제 몸이 좀 안 따라주더라고요.
네. 아, 이게 가장 익숙한 자세가 되신 거군요.
그래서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간 것 같아요. 그냥.
네, 그렇군요. 부상에 대한 걱정은 선수 개인으로서는 아, 그러시군요.
없습니다. 네. 네.
그만큼 정말 익숙하다는 말씀이신 거군요.
네.
네, 그리고 또 이제 정훈 선수 하면은 배트 플립을 떠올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. 배트 플립은 이제 선수가 물론 이제 잘 쳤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행동이기도 하고 팬들이 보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짜릿하거든요. 이 배트 플립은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연구를 하시는 건가요?
근데 그 부분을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
네.
아마 절대 연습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이 스윙하는 동작에서 자동적으로 연결이 돼서 나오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이게 치는 유형에 따라 배트 플립이 나오고 안 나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순간에 나오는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상황인 거군요.
네, 자연스러운 상황이죠.
네. 그 모습에 또 많은 팬들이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. 정훈 선수 이제 정말 오랫동안 이제 야구 선수로 생활하시면서 가장 존경하는 선수가 누구인지 궁금한데요. 어떤 선수를 꼽을 수 있을까요?
일단 저는 대호 형이죠. 대호 형을 보면서 자라왔고
네.
반의 반만이라도 따라가자는 생각으로 늘 같이 다니면서 운동도 같이 하고
네.
운동 외적으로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제일 존경하는 야구 선수는
네.
이대호입니다.
다른 선수들이 섭섭해하시지는 아, 그렇죠.
전혀 그런 게 없죠. 네. 네.
네. 워낙 대체 불가 선수니까, 네, 다른 선수들도 인정하리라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러면은 친한 선수는 누구인가요? 가장 친한 선수요.
이제 전 야구 선수인데 김문호 선수.
앞서 꼽아주셨던, 네.
네, 문호랑 제일 젊을 때, 저희가 젊을 때 거의 맨날 붙어 다녔던 것 같아요.
네. 지금도 충분히 젊으신데요.
그러니까 더 젊을 때.
<laughs> 네.
애기 때, 애기 때.
네, 네, 그러시군요.
네.
아, FA 이제 계약에 성공하면서 가족들의 반응이 궁금합니다. 특히나 아내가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거든요. 어떠신가요?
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속으로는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와이프는 막 크게 티를 안 내고 그냥
아, 가족들이 오히려요. 네. 그런 모습에 정훈 선수가 더 흔들리지 않고 운동을 열심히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좀 어느 정도는 있겠죠. 네.
네, 네, 그렇군요. 만약에 야구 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?
일단 운동은 무조건 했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어릴 때는 공부를 했지만 쉽지는 않더라고요. 그럴 때 보면 성적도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축구를 하지 않았을까.
네.
네, 축구.
아, 그만큼 운동을 사랑하시는군요.
<laughs> 아니, 공부가 좀 약했기 때문에.
아유, 각자의 재능이 또 있는데 그걸 이제 발굴하신 게 정말 대단하신 거죠.
네. 네, 축구 했을 것 같아요. 축구.
네, 그러시군요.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관중들이 코로나19 이전 상황에 비해서 지금 사직구장을 가득 채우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. 선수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시나요?
일단 팬들이 못 오시는 거에 대해서는 특히 저희 롯데는 좀 손해라고 생각하죠.
네.
왜냐하면 워낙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같이 시합할 수 있는 시너지가 있는데 팬들이 많이 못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립죠, 옛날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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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면에 그게 너무 부담이 되실 때는 없으신가요? 왜냐면 굉장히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시잖아요.
아, 있죠.
어떠신가요?
롯데 팬분들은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 양날의 검인 것 같습니다. 야구를 잘하면 한없이 좋은 롯데.
네.
또 못하면 또 그에 맞는
속상함이, 그쵸. 네.
질책을 듣기 때문에
그게 이제 롯데 자이언츠 선수들이 가진 어떻게 보면은 숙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힘든 시기도 있고 선수들마다 슬럼프도 또 겪는 선수들도 많이 계시고요. 야구를 그만두고 싶으셨을 때는 없으셨는지 이 부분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고, 왜냐면 제가 방출이 되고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그만둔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좀 두려웠던 적은 있는 것 같아요. 야구장 나가는 게.
아, 야구장.
예, 두려웠던 시절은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러셨군요.
네.
수비 포지션을 이제 어떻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까요? 지금 내야수에서.
<laughs> 1루 가지 않을까요?
네, 이거는 사실 포지션이 변화한다고 해서 선수들이 느끼는 부담이 크지는 않은가요?
1루 정도? 1루수가 제가 그래도 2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외야로 가면 또 물론 부담은 될 수 있지만 또 저는 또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수비 포지션에 대한 부담감은 별로 없습니다.
네. 네.
이루수만 아니면 돼요.
이루수만 아니면요. 이루수를 특별히 기피하시는 이유라면요?
그때가 제가 야구장 나가기 두려웠을 때거든요. 한창 2루를 시합을 뛸 때가.
아, 그러셨군요. 네. 그러면 이렇게 선수들도 그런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에 시달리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시겠죠.
아, 물론 있죠. 근데 티가 나는 사람, 안 나는 사람.
네. 네. 선수께서는 티가 많이 나는 사람.
티가 많이 나는 스타일. 네, 저는 많이 나는 스타일이죠.
알겠습니다. 팀에서 꼭 이 부분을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좀 전해주세요. 롯데 팬들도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.
일단 올겨울 제가 계약하기 앞서 많이 저희 팬분들이 저한테 너무나도 큰 응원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제 앞으로 남은 야구 인생은 진짜 팬분들한테 꼭 보답하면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.
네, 올해 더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리얼토크 만나봅시다. 오늘은 롯데자이언츠의 정훈 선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